네, 이번 시간에는 바로 개발 환경을 구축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크롬 브라우저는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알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바로 자바 개발 키트부터 설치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은 자바 개발 환경을 설치할 수가 있는데요. 자, 자, 이렇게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자바 같은 경우는 제가 강의를 찍는 시점에서는 어, 자바 구 버전까지 나온 상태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팔 버전이 현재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호환성 또한 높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팔 버전을 다운로드를 해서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에서 라이센스에 동의를 해주시고 이제 자신의 운영체제에 맞는 이 제이디케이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혹시 만약에 자기 운영체제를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윈도우 키를 누르셔가지고 어, 시스템 정보에 들어가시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자, 대충 보시면, 어, 현재 오에스가 윈도우 쓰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시스템 종류 쪽을 보시면은 육십사라고 쓰여 있죠. 즉 이제 윈도우 운영체제에 육십사 비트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일반적으로 윈도우를 사용하실 거고 육십사 아니면 삼십이를 쓰실 거예요. 이제 삼십이 같은 경우는 팔십육이라고 출력을 하기도 합니다. 즉 이제 삼십이 비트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팔십육을 고르시면 되고요. 이제 저처럼 일반적으로 육십사 비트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육십사 비트 버전 제이디케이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시면은 바로 설치가 진행이 될 거예요. 이렇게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바로 이와 동시에 이클립스 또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실제로 이 자바라는 언어를 이용해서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개발 환경 중에 하나가 이클립스라고 했었죠. 바로 한번 이클립스 공식 웹사이트 경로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시면은 바로 여기에 다운로드 버튼이 보이실 건데요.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다운로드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클립스 옥시전이 가장 최신 버전의 이클립스예요. 이제 이클립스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약 일 년에 한 번 정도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요. 옥시전 상당히 뭐 예쁜 디자인이고요. 옥시전 이전에는 네온이라고 이제 살짝 삐까번쩍한 그런, 어, 그런 디자인의 이클립스가 있기도 했었죠. 근데 옥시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한번 이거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렇게 다운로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이렇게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가 바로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설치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제 한번 제이디케이 설치 프로그램이 다운로드가 되었으니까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 제이디케이를 설치할 때는 그냥 다 기본 디폴트 세팅으로 넘어가셔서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괜히 설치 경로 같은 거 바꾸지 마시고요. 그냥 기본 세팅으로 진행해 주는 것이 가장 무난합니다. 제이디케이를 설치하는 도중에 이 자바를 어디에 설치할 건지 물어보는데요. 그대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뭐 자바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언어라고 할 수가 있죠. 이제 뭐 일상 용어로는 영어가 가장 많이 쓰인다고 하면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뭐 C, 자바, 파이썬 다 많이 사용되고 있긴 한데 아무래도 자바가 그래도 깡패 언어 중 하나긴 해요. 이렇게 설치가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이디케이가 설치가 완료가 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이 제이디케이를 설치만 했다고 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환경 변수 설정이란 걸 해줘야 돼요. 어떤 거냐면요. 바로 이렇게 한번 제어판에 들어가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제어판에 들어가시면은 시스템 및 보안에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셔서 이 시스템 부분에 들어가시면은 고급 시스템 설정이란 것이 나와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이렇게 환경 변수가 있죠. 이제 이게 어떤 거냐면은 말 그대로 이 컴퓨터의 환경적인 어떤 변수들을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환경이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어떤 프로그램 같은 걸 사용하고자 할 때 이제 그의 기반 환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제 다른 프로그램들을 구동시키거나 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전 조건 같은 건데요. 이제 여기에다가 자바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제 흔히 우리가 여기에서 이 명령 프롬프트라고 하죠. 씨엠디를 입력해서 이걸 실행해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help를 넣어 보시면은 다양한 명령어들이 나오죠. 이제 이런 것들도 다 시스템 명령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우리는 자바 컴파일러를 이러한 변수 중 하나로 넣어주는 거예요. 즉 이제 우리가 윈도우 안에서 효과적으로 자바로 작성된 프로그램들을 구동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에서도 실행시킬 수 있도록 바로 이러한 명령어들처럼 하나의 변수로서 등록을 해줘야 되는 거죠. 바로 한번 환경 변수로 설정을 해서 우리 컴퓨터 상에서 자바를 효율적으로 다룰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패스란 이름의 변수가 보이실 거예요. 이 시스템 변수에서 이 패스에 들어가신 뒤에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다양한 변수들이 사전에 존재할 거고요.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방금 전에 설치를 했던 그 자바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어, 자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 안에 존재하고요. 이제 방금 제가 설치한 이 자바 제이디케이가 존재하죠. 이렇게 더블 클릭하신 뒤에 여기 bin 폴더에 실제로 자바 컴파일러인 javac가 존재합니다. 이제 이 javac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폴더의 위치를 이렇게 변수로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새로 만들기를 누르신 뒤에 붙여넣기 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에 등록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마 자바를 처음 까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새로 만들기를 하셔서 반드시 넣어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요. 또한 이제 여기에서 새로 만들기를 하셔서 자바 홈이라고 하나의 변수를 추가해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이건 하나의 약속인데 자바 개발자들은 이제 이 제이디케이가 존재하는 이 제이디케이 폴더 자체를 자바 홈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자바, 컴파일러 등 자바와 관련한 프로그램들이 존재하는 공간이라고 해서 자바 홈이라고 이름을 짓는데요. 어, 이제 다양한 개발 환경들이 이 자바 홈이란 이름의 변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 자바를 작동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일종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바 홈이라고 설정해 주셔가지고 이 위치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눌러서 성공적으로 변수를 등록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다 닫으신 이후에 성공적으로 이제 자바가 우리의 컴퓨터에 깔려서 작동될 상태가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를 우클릭하셔가지고 관리자 권한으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들어간 이후에 이렇게 자바 C를 입력해 줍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자바와 관련한 컴파일 옵션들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성공적으로 자바가 사용될 수 있는 환경이 구축이 된 겁니다. 이제 바로 이어서 이렇게 이클립스 설치 프로그램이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여기에서 Eclipse for Java 이이 Developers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어, 쉽게 말하면은 기업용 개발 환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웹 어플리케이션 보이시죠? 즉 웹서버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Java 이이 Developers Eclipse입니다. 줄여서 제이이이라고도 하고요. 이제 일반적으로 이걸 이용해서 어, 제이에스피를 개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바로 한번 설치를 진행해 주도록 할게요. 그냥 이렇게 기본 폴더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아마 저는 이 이클립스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뒤에 이가 붙은 것 같아요. 아무튼 바로 이렇게 한번 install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건 설치 프로그램이라서 실제로 이클립스 같은 경우는 특정한 서버에서 다운로드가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인터넷 환경이 좀 느리거나 하시면은 설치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설치가 완료가 됐어요. 바로 한번 launch 버튼을 눌러서 이클립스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옥시전 투가 그냥 이름이 옥시전 투였네요. 저는 제가 이 이클립스 옥시전 버전을 한번 설치한 적이 있어서 옥시전 투라고 아까 폴더가 잡힌 줄 알았는데 정말 말 그대로 옥시전 투 버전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출시가 된 거였네요. 네, 아무튼 바로 한번 이제 프로젝트를 저장할 공간을 이 browse 버튼을 눌러서 선택해서 자신의 웹 프로젝트를 거기다가 실행해 주도록 하세요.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기본 폴더로 진행해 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는 실제로 웹 프로젝트가 저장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뭐 바탕화면이라든지 자기가 원하는 위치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바로 launch 버튼을 눌러서 실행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이클립스가 실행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여기에서 New에 들어가신 뒤에 Dynamic Web Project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까요?
바로 이게 흔히 말하는 JSP 웹 개발 프로젝트 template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로 만들어주신 이후에 바로 하나의 프로젝트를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runtime이라는 게 안 뜨죠. 즉 이제 특정한 웹 프로젝트를 실제로 구동시킬 수 있는 웹 서버 컨테이너가 필요한 건데요. 근데 이제 우리는 컨테이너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현재 여기에서 어떠한 프로젝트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작동시킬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runtime을 설치하러 가야 돼요. 어떤 거냐면 바로 이 Tomcat이라는 거예요. 다운로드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Tomcat 또한 현재 이 구 버전까지 나온 상태인데요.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버전은 현재까지는 Tomcat 팔 버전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한번 Tomcat 팔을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바로 Tomcat 팔 점 오 버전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육십사 비트 Windows 점 zip 파일을 설치하시면 돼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자신의 오에스에 맞는 버전을 설치해 주셔야 되고요. 바로 이렇게 약 십 메가밖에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자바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구동시키기 위해서 구동기계일 뿐이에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Tomcat 다운로드가 완료가 된 것 같으니까 압축을 풀고 Tomcat 웹 컨테이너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압축을 풀어주시고 바로 이렇게 Tomcat이 설치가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에서 이 bin에 들어가시면은 실제로 Tomcat 웹 컨테이너를 구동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제 한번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localhost에서 팔공팔공 포트의 index 점 에이치티엠엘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고 나오죠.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Tomcat이라는 웹서버를 구동시키게 되면은 localhost가 동작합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localhost라는 것은 우리 컴퓨터 자체를 말하는 건데요. 흔히 웹서버 개발들을 할 때 이렇게 localhost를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실제로 우리가 특정한 도메인을 구매해서 이제 외부에 있는 어떠한 서버에다가 우리의 웹 프로그램을 올린다면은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서 접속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 이전에 우리의 컴퓨터 안에서, 즉 우리의 컴퓨터 내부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는 이러한 localhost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제 컴퓨터가 제 컴퓨터에 접속할 수 있는, 즉 제 컴퓨터 안에서 클라이언트와 서버 역할을 둘 다 하기 위해서 이러한 localhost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상태에서 이 startup batch 파일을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한번 Tomcat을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당연히 Tomcat 컨테이너는 일종의 서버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모듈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당연히, 당연히 네트워크 설정을 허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보시면 이렇게 현재 Tomcat이 돌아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어떠한 내용을 입력해도 입력이 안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다양한 로그들이 기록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아파치 톰캣이 실행이 된 상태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약 일 초 만에 실행이 됐네요. 다시 한번 이제 여기에서 localhost에 있는 팔공팔공 포트에 접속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파일이 없다고 나오죠. 이건 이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없기 때문인데요. 이제 이걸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톰캣 기본 웹사이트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톰캣이 성공적으로 실행이 돼서 localhost의 팔공팔공 포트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성공적으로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제 여기에서 간단한 팁을 말씀드리자면은 실제로 특정한 웹사이트에 접속할 때는 이 팔십 포트를 사용합니다. 이제 이렇게 한번 특정한 웹사이트에 접속하실 때 이렇게 팔십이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동일한 웹사이트가 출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즉 이제 흔히 우리가 웹사이트에 접속할 때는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이렇게 웹사이트에 접속할 때는 팔십 포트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localhost와 같이 자기 자신의 서버에 들어갈 때는 팔십이 아니라 팔공팔공 포트를 사용하는 겁니다. 하지만 네이버 같은 경우는 팔십을 넣게 되면은 접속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에이치티티피에스 같은 경우는 사사삼 포트를 사용합니다. 이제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에이치티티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인증서를 사용하는 방식이라서 이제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통신을 할 때 피케이아이라는 방식을 이용해서 암호화를 사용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만약에 네트워크 패킷을 탈취한다고 하더라도 쉽게 복호할 수 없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제 개인 웹사이트와 같이 인증서를 등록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팔십 번 포트를 사용하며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주고받는 데이터가 암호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서 만약에 해커가 가로채는 경우 모든 내용들을 다, 모든 패킷들을 다 분석할 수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이렇게 한번 톰캣 서버까지 구동을 시켜보았어요. 이제 한번 이렇게 우리가 다운로드를 한 이 톰캣의 폴더를 그대로 복사하신 뒤에 이제 한번 여기에서 dynamic web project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젝트 이름은 Hello World라고 지어줄게요. 이제 우리의 첫 번째 프로젝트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여기에서 New Runtime을 누르신 뒤에 우리가 설치한 톰캣 팔 점 오 버전을 눌러주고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이 톰캣 자체의 위치를 복사하셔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은 피니시 버튼을 눌렀을 때 이제 알아서 이 톰캣 웹 컨테이너를 이용해서 이클립스가 실제로 JSP 프로그램들을 구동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즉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톰캣과 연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Finish 버튼을 눌러서 우리의 첫 번째 프로젝트를 만나보도록 할까요? 이제 실제로 우리가 웹서버 프로그램, 즉 제이에스피는 이 web content 안에 기록이 되는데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index란 이름으로 메인 페이지를 만듭니다. 이제 이것도 하나의 약속인데요. 일반적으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index 점 제이피지 이런 식으로 특정한 웹사이트의 첫 번째 페이지, 즉 메인 페이지를 정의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Finish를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소스 코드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참고로 네이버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 index 점 제이에스피를 쓸 겁니다. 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인가요? 아, 네, 그렇네요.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웬만한 웹서버들은 다 이미 index란 이름으로 메인 페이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어, 바로 한번 제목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리의 첫 번째 페이지 한 다음에 Hello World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가지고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index 점 제이에스피를 어, 자, 바로 여기에서 이 프로젝트에 우클릭을 하신 뒤에 Run as에 들어가셔서 서버에서 구동시키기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Finish를 누르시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등록했던 이 톰캣 웹서버에서 실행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구동이 되고 있죠. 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하나의 오류가 발생하네요. 이제 톰캣 서버가 필요로 하는 포트 번호가 현재 사용 중이라고 나오네요. 만약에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은 조치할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어, 명령 프롬프트를 우클릭하셔가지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신 뒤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톰캣 같은 경우는 팔공팔공을 사용하는데 만약에 팔공팔공을 톰캣이 아닌 다른 프로그램이 이미 점유를 하고 있다면 당연히 사용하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팔공팔공 포트를 사용하고 있는 다른 프로세스를 종료해 주시면 돼요. 어, 자, 바로 이런 식으로 netstat이라고 하신 다음에 ano 그 다음에 어, find string 해가지고 팔공팔공이 포함된 프로세스를 검색하시면 돼요. 대충 보니까 칠백육십사라는 번호를 가지는 프로세스가 이걸 사용하고 있네요. 바로 task key를 이용해서 어, 프로세스 번호가 칠백육십사인 프로세스를 강제로 종료를 시키라고 명령을 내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종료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한번 다시 서버를 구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오류가 발생하지 않을 거예요. 네, 이렇게 허용해 주시면은 성공적으로 이 콘솔 창에 웹서버가 구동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바로 이렇게 Hello World가 우리가 작성한 첫 번째 프로그램이 띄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웹서버 개발 환경을 대략적으로 다 구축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간단하게 데이터베이스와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